오늘 박람회 몇 일차죠?
아, 오늘 삼 일차입니다. 네, 오늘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엄청 많은 분들께서 오셔가지고, 예, 대기 있는데도 불구하고 기다려주시고, 어, 상담도 받으시고 계약도 진행하시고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있고요. 일요일은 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내, 내일, 그러니까 하루 딱 남았어요.
이제 하루 남았잖아요. 네.
예, 그 하루 동안에 더 오실 수 있는 분들, 저희가 박람회 딱 그 기간 동안에 프로모션을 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, 어, 꼭 반드시, 예, 여기 오셔가지고 상담을 빨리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하루밖에 안 남았.
하루, 딱 하루 남았습니다. 여기서 이제 들어가시는 거예요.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드립니다. 이쪽으로 이제 들어가셔서, 네, 여기서 이제 안내를 받으시고 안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한 바퀴 쭉 돌면서 여기 저희 미디어 아트, 예, 미디어 아트 영상 켜놓은 곳입니다. 이쪽으로 이동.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은 여기서 미리 말씀을 해주셔가지고, 예, 예, 작성, 예, 저기 뭐 성함이랑 인적사항 남겨놓고 이동. 네, 이쪽 안쪽은 이제 다 상담하는 곳이고요. 네, 그리고 이쪽에 가시면서 이제 영상들을 보시면서 관람하시고, 제 강아지도 있죠. 저희가 사용하는 기계들과, 네, 휴머노이드 로봇이랑, 예, 저희 기계들을 다 이제 배치를 해놨고, 여기는 공장의 느낌으로 좀 해놨습니다. 네, 그리고 또 여기 이제 집이 있잖아요. 이 집이 전원주택에 이 와 있는 느낌을 갖게 하기 위해서 미디어 아트도 이제 진행을 해놨으니까, 그럼요, 체험용 부스로 이제 저희가 만들어 놨으니까 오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체험용 부스로.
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여기는 이십 평짜리 제트 이십, 예, 이십 평짜리 집이고요. 이쪽에 있는 거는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. 따로 제트 십 체류형 쉼터 열 평짜리 건축물로도 가능한 체류형 쉼터입니다. 네, 이거 두 채를 저희가 해놨고, 삼성 거 전부 다 싹 다 삼성 거로 들어가 있죠. 네, 에이아이 삼성 걸로 전부 다 다 해놨습니다. 오시면은 도슨, 도슨트 투어가 있으니까 이거 받으시면은 제품에 대해서 더 상세하게 설명을 받을 수가 있고, 건축에 대해서 설명이 필요하시면은 이쪽 아까 예약한 곳에서 예약 받으셔가지고 건축 상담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내일 하루 남았으니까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